두드러기는 얼마나 오래 치료해야 되나요? 아까 3년, 1년, 5년 이렇게 아까 이거 똑같은 거 거의 보셨죠? 외국에서 발표한 그 결과고요. 1년에서 50%, 3년, 5년, 5년 지나면 거의 한 10% 정도 남는다 이렇게 하고 더 오래 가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이제 우리나라 심평원 데이터를 10년 동안 2003년에서 7년까지 왔던 환자들이 2013년까지 10년 동안 어떻게 경과가 됐는지 비교를 해봤더니 완전히 좋아지는 율이 이제 아까 외국보다는 조금 떨어집니다. 이게 심평원 데이터로만 봤기 때문에 조금 완전히 정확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1년, 3년, 5년 이렇게 됐을 때 5년까지 치료해도 한 반수 정도, 5년, 7년까지 한 50%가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으로 얘기하면 50%는 완전히 좋아지신 거고요. 50%는 남아있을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치료가 되긴 하는데 지금 여기 오신 분들이 이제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많은데 드시는 약들이 사실 굉장히 많죠. 혈압약 평생 드시죠. 당뇨약 드시죠. 그다음에 관절 아프면 관절약 드시죠. 거기에다가 이 두드러기 약까지 먹으라고 하면 이 두드러기 약은 혈압이나 당뇨에 비해서는 환자분들이 조금 더 우선순위를 조금 낮게 봅니다. 그래서 혈압 당뇨는 내과 선생님들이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 하면 꾸준히 드시는데 두드러기 약은 꾸준히 드시라고 해도 잘 드시지 않아요. 왜냐하면 혈압 당뇨보다는 조금 더 약한 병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어떤 때는 올라오고 어떤 때는 안 올라오니까 아예 안 먹어도 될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약을 잘 안 드시는 경우가 있고, 또 심한 분들은 약병을 항상 여행을 가도 그렇고 꼭 약병을 가지고 이 약에 항상 묶여서 다녀야 되기 때문에 약을 안 먹고 어떻게 다른 방법을 할 수 없을까 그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단계별 치료가 유발인자를 먼저 피하고 항히스타민제를 치료하는데 이거로도 잘 조절이 안 되는 분들이 사실 또 한 3분의 1 정도 되세요. 이런 분들은 면역 조절 치료제라고 새로 나온 약이 있고 생물학 제제, 그다음에 추가로 또 먹을 수 있는 약들이 있습니다. 이런 약들로 완전히 완전히 증상을 없앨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두드러기 거의 전 세계적으로 크게 다르지 않은데 만성 두드러기 환자를 위한 치료 권고안이 2세대 가급적이면 졸리지 않은 항히스타민제를 규칙적으로 2주 이상 먹고 1주에서 한 달 동안 2주 이상 먹고 그래도 좋아지지 않으면 약을 4배까지 용량을 올리거나 아니면 다른 약을 추가하거나 그렇게 해서 치료하고 그래도 한 달 이내에 좋아지지 않으면 그 이후에 항루코트리엔제라는 이제 면역 조절제가 있고 오말리주맵이라는 생화학 제제, 그다음에 사이클로스포린이라는 면역 억제제 이런 것들을 쓸 수 있고 아주 조절이 안 되는 환자분들은 단기간 일주일 이내에 단기간에 전신 스테로이드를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 역시 이게 유럽 최근에 가장 최근에 그 개정된 유럽 알레르기 학회에서 그 만성 두드러기 치료 가이드라인인데 앞에 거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2세대 항히스타민제 쓰고 용량을 증량하고 여기에도 효과가 없으면 오말리주맵을 추가하라고 돼 있는데 여기 첫 번째 치료 1단계에서는 한 환자의 한 3분의 1은 호전이 됩니다. 2단계까지 올라가면 환자의 3분의 2가 좋아지는데 나머지 3분의 1은 이 치료에도 잘 효과가 없는 환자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이런 오말리주맵이나 그 외에 다른 면역 억제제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치료하면 3분의 1 환자에서는 추가 치료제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치료를 하고 끝내는 분들은 두드러기는 치료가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이렇게 치료가 잘 안 되는 난치성 두드러기인 경우에도 치료하는 약제들이 지금 새로 나와 있고 또 계속 개발되고 있습니다. 만성 두드러기는 지금 여기 이제 제가 이거 만성 두드러기의 적응증이 아까 면역 조절제, 사이클로스포린, 스테로이드 이런 것들이 있는데 모두 다 식약처 승인을 받은 건 아니지만 보험은 가능한 약제들입니다. 이 만성 두드러기에 외국 권고안은 다 있는데 우리나라의 치료 권고안을 새로 만들어야겠다 해서 대한천식 알레르기 학회하고 대한피부과학회 산하학회인 대한피부면역학회에서 공동으로 만성 두드러기 진료 지침 권고안을 최근에 만들어서 전문가 토의를 거쳐서 공청회까지 거쳤고 마지막 이제 개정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충분히 개정 작업 마지막 결과가 완전히 발표된 건 아니고요. 우선 공청회를 통과한 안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게 진료 지침 권고안에서 H1 항히스타민제나 생물학 제제, 스테로이드제, H2 항히스타민제, 이거는 이제 주로 위염에 많이 쓰는 약제들이고요. 항루코트리엔제, 면역 조절제, 광선치료제 이런 7가지 항목에 대해서 근거 중심의 그 모든 자료를 다 분석해서 근거 등급과 권고안의 등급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항히스타민제부터 보시면은 만성 특발성 두드러기에서는 졸리지 않은 항히스타민제를 우선적으로 사용할 것을 권하고 있고요.
여기에 효과가 없을 경우에는 양을 올리거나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효과가 없는 경우에는 항히스타민제 불응성의 만성 두드러기 환자에서는 오말리주맙이라는 그 생물학 제제, 일종의 면역 항체입니다. 그래서 아까 그 두드러기의 비만세포에서 분비되는 비만세포를 그 성나게해서 터트리는 그 IgE라는 면역 글로불린이 있는데 이 면역 글로불린을 작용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항체를 사용하고 임상시험을 다 거쳐서 이제 권고 등급이 꽤 높은 것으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오말리줌 이 항히스타민제를 먹으면서 혹은 다른 면역 조절제로 호전되지 않는 경우에는 항히스타민제와 함께 오말리주맵을 같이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전신 스테로이드는 1차적으로 만성질환을 사용하지 않는 게 원칙이라서 사용하지 않을 것을 권고하는데 단 예외가 일반적인 약으로 잘 조절이 안 될 경우에 단기간, 1주에서 2주 이내에 단기간 증상 완화를 위해서는 사용할 수 있게 여지를 남겨놨습니다. 이 단기간이라는 게 보통 일주일 이내고요. 단기간 사용할 경우에는 우려하시는 전신 스테로이드의 부작용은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외에 이제 면역 조절제로 사이클로스포린은 이제 면역 억제제로 저희 그 피부 질환에서 많이 사용되는 약제고요. 아토피 피부염이나 건선, 만성 두드러기에 많이 사용되는 약제고, 메토트렉세이트, 댑손, 그다음에 광선 치료를 시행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 치료제로는 이 약을 증상이 있을 때만 먹을까요? 아니면 증상이 없는데도 계속 먹을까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전 세계적으로 규칙적으로 먹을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없어도 약을 서서히 그 약 먹는 기간을 늘리면서 서서히 약을 꾸준히 드셔야 효과가 있는 것으로 되어 있고, 다른 H2 항히스타민제라는 건 주로 이제 위궤양이 있거나 위염이 있을 때 많이 쓰는 흔히 말하는 그 위염제나 그 소화제 계통입니다. 이런 걸 같이 병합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항루코트리엔제는 그 천식 환자들한테 많이 쓰는 약제인데 이런 걸 같이 쓸 수도 있습니다.